알면서도 666을 받는 5가지 이유. 짐승의 표 666이 나쁘다는 것은 기독교인들 뿐만 아니라 불신자들도 알고 있다. 짐승의 표를 받으면 즉각적으로 구원을 상실한다. 세세토록 꺼지지 않는 불과 숨이 막히는 유황 냄새가 가득한 불못에서 영생을 보내야 한다. 666을 개인 취향 정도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다. 666을 상표로 사용하거나 옷에 장식하거나 666의 상징성에도 칩을 몸에 자발적으로 이식하는 사람들도 있다. 666은 사람의 수, 짐승의 수, 이름의 수, 미스터리의 숫자다. 666은 적그리스도의 이름을 상징하는 숫자로 알려져 있다. 적그리스도는 여덟 번째 왕인데 1에서 8까지 합친 수는 36이고 1에서 36까지 합친 수는 666이다. 666은 경배의 문제다. 하나님을 포기하고 사탄을 선택하는 일이다. 자발적으로 적그리스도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신으로 경배하는 적극적 행위에 속한다. 그리스도를 짓밟는 행위이기에 다시 회복할 수 없다. 나중에 잘 알지 못했어요. 후회한다고 해도 돌이킬 수 없다는 의미다. 그럼에도 그들이 짐승의 표를 받는 이유는 무엇인가? 666의 위험을 안다고 해도 안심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다. 5가지를 예상할 수 있다. 1. 경제적인 이유. 굶주림. 가장 큰 이유는 경제적인 문제일 것이다. 우리는 식료품을 구입하지 않고 얼마 동안 생존할 수 있을까? 보통 가정에는 먹거리가 한 달치가 있을까? 1년 정도 버틸 수 있을까? 아이들이 배고프다고 울 때 부모 입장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일주일 정도 끼니를 해결하지 못하면 그들의 정신력의 한계는 며칠일까? 비참하고 절박한 굶주림에 몰린다. 가족들 때문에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될 것을 알면서도 표를 받는 사람들이 생길 것이다. 2. 정치적인 이유. 범법자와 박해. 법을 위반하는 범법자가 된다.
적그리스도는 전 세계적인 어젠다와 엄청난 카리스마를 가지고 인류를 속일 것인데 인류가 환성을 지르며 환영한다. 그는 지구의 해결책을 가지고 미혹한다. 누가 이 사람과 필적할 자가 있는가? 아무도 없다고 여긴다는 것이다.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는데 이는 인류가 실제로 짐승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수준에 이른다는 뜻이다. 식료품을 살 수 없는 문제가 가장 크지만 은행거래, 학교, 직장, 인간관계, 공공기관 등과 모두 단절된다. 적그리스도는 때와 법을 바꿀 것이기 때문에 짐승의 표를 거절하는 것은 범법자가 된다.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받은다. 2550년 전의 법과 현대의 법의 의미는 달라졌을 것이다. 짐승의 정부는 계도기간이 있을 것이지만 다음에는 경고문이 도착하고 다음에는 군인들이 잡으러 온다. 박해와 탄압이 총동원되어 끔찍한 일을 겪게 될 것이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제국에 저항하였다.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의 금신상, 낙성식에서 경배를 강요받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사례는 정치적인 문제다. 짐승의 시대에 어떤 공동체에 계속 몸담고 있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공무원 조직과 단체와 기업들이 솔선수범하여 짐승에게 경배하고 펴받은 비율을 관리할 것이다. 3. 사회적인 이유, 단절과 두려움. 사회적 단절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다. 사회적인 특권과 혜택이 단절되면 그때 사람들이 느끼는 것은 두려움이다. 이웃과 지인들부터도 따돌림을 당한다. 짐승의 표를 이미 받은 자들은 표를 거절한 사람들이 받는 불이익과 박해를 당연하게 여긴다. 거대한 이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죽음을 각오하는 성도들의 결심과 인내와 믿음이 필요하다고 한다. 4. 문화적인 이유, 선전과 기만. 엄청난 기만과 미혹이 올 것이다. 지금도 뉴스를 통제하며 가짜 뉴스를 송출하는 시대에 적그리스도의 치하에서 전 세계의 방송들이 얼마나 호들갑을 떨면서 선전하고 기만할 것인지 상상할 수 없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사람들이 얼마나 선전에 취약하고 잘 속아 넘어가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다. 종교인들도 선전에 안전하지 않는데 이미 그런 사례들을 경험했기 때문이다. 5. 종교적인 이유. 초자연적인 기적. 거짓 선지자의 초자연적인 기적을 보고 속는 자들이 꼭 있다. 문제는 거짓 선지자가 이런 기적을 행할 때에 그를 진짜 선지자로 따르는 어리석은 무리들이 있을 것이다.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한다. 짐승의 우상을 만들어 경배하게 하는 사람도, 짐승의 표를 강제하는 사람도 둘째 짐승 거짓 선지자다. 그는 이 방법이 기독교인을 색출하고 그들을 배교시키는 최고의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우리는 5가지 이유만 보더라도 짐승이 통치하는 시대에 신앙을 보존하는 것이 극히 힘들 것이라 예상할 수 있다. 오죽하면 주님께서 짐승의 우상에 세워지는 것을 보거든 도망가라 하셨을까. 그나마 3년 반 동안 환난 전반기에 간격을 두신 것은 도망갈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다. 다음은 행동 지침이다. 1. 도망갈 수 있을 때 머뭇거리지 마라. 2. 모든 재산과 혜택을 버려야 할 때 포기할 수 있어야 한다. 3. 죽을 상황에 처했을 때 단호하게 순교할 결심은 최상의 선택이다. 4. 가족들 때문에 표를 받는 것은 오히려 가족을 망하게 하는 최악의 선택이다. 5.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제국에 저항하라. 6. 주님에 대한 사랑과 의리가 있다면 어떻게 주님을 배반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라. 7. 잠시의 안전을 담보한 것 때문에 영원한 시간을 불못에서 보낼 것이 실제 상황이 될 것이다.